과천시는 국립과천과학관과 안양과천교육지원청과 함께 학점 인정 과학특화 공유학교 업무 협약을 체결했는데요. 이를 통해 과천의 고등학생은 수준 높은 과학교육은 물론 입시까지 도움되는 공부를 할 수 있게 됐습니다. 물리, 화학, 생물을 아우르는 융합과학 탐구반이 개설되고 학기 중 국립과천과학관에서 수업이 진행될 예정인데요. 실력파 강사진과 함께 학교에서 하기 힘들었던 실험까지 폭넓은 과학 수업이 이뤄집니다.
올해부터 고교 대학 학점 인정제가 시행이 됩니다. 학교 밖 교육을 활성화해서 교과목 개설 부담을 줄이고 학생들의 다양한 수요와 만족도를 높이기 위해서 지역의 우수한 인프라입니다. 국립과천과학관을 활용하고자 하는 것입니다. 과천에 특화된 과학교육과 우리 고등학생들의 대학 진학, 입시에 많은 도움이 될 것으로 생각합니다. 학생들의 많은 관심, 참여, 그리고 노하우로 더욱 발전되기를 희망하겠습니다.